모두 이제 코로나 전쟁은 끝났죠? 에, 끝났어야지. 이제 또 뭐 그걸 아이고 너무 오랫동안 데미지를 입어가지고 에, 마음의 부담이 얼마나 큰지. 저기 저 몇 년을 별나가지고 서울서 오신 보살님은 내 레파토리를 환히 꿰고 있다. <laughs> 그리고 한자로 화엄경을 그렇게 여러 번 쓰고 많이 썼네. 물리가 다 났어. 이제 보니까. 그런 정도라. 그 계속 하니까, 계속 하니까 물리 나지 말라 해도 저절로 나. 물리라는 건 억지로 내려고 한다고 해서 내지는 거 아니야. 저절로 그냥 하다 보면 저절로 어, 나져요. 음. 그게 물리라. <clears throat> 아, 또 저 보살님하고 밤새도록 이야기해도 끝이 없겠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이제 드디어 어, 팔십일 권 중에 사십칠 권째 접어들고 합니다. 불부사의법품 제삼십삼 지 이라. <clears throat> 에, 요거는 광대한 불사인데 그 위에 큰 과목이 자재답 가운데 광대한 불사가 됩니다. 이게 내가 별표를 세 개를 해놨네요. 광대한 불사. 어, 상생불사라. 도솔천에 태어난 것을 가지고 상생이라고, 상생도솔천 그러잖아요. 그게 대한 불사입니다. 아, 이거 참, <clears throat> 불사가 뭐 열반도 불사고 태어나는 것도 불사고, 어, 발걸음을 옮기면 걸음걸음이 다 불사입니다. <clears throat> 어, 불자야, 제불 세존이 어, 열 가지 광대한 불사가 있으니 무량무변해서 불가사의다. 일체 세간의 제천과 그리고 사람이 개불능지며 천신이나 사람들은 다 능히 알 수가 없어. 과거, 미래, 현재 있는 바 일체 성문과 독각도 또한 능히 알 수가 없으며 오직 여래 위신력이 영만을 제함이니, 여래의 위신력으로 스스로 알거나 아니면 여래의 위신력을 가피했거나 하는 그런 사람만 제한다. 어, 광대한 불사를. <clears throat> 그런데 여기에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걸 우리는 경전이 이렇게 유전이 돼서 경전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clears throat> 있고 알려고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등이 위식고 소위 일체제불이 지인허공 변법계 일체 <clears throat> 세계, 지인허공 변법계 일체 세계에 다 도솔타천이 있어. 도솔천이 있어. 어. 거기에 계현 수생하사 수생함을 나타내. 그 도솔천에 이제 태어난 것을 이제 <clears throat> 부처님은 이제 강신 입태를 그 밑에 나오는 일인데 그걸 처음부터 치거든요. 요건 이제 상생 도솔천 하는 것은 그 어떤 경전이나 뭐 이런 데서 꼭 넣진 않아요. 꼭 넣진 않은데 간혹 이렇게 상생 도솔천부터 잡아서 부처님의 일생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여기는 그게 이제 제대로 돼 있네요. 어, 또 이제 강신 입태, 도솔천에 계시다가 어, 그 정신이 말하자면은 어, 아, 마야부인 태중으로 들어가는 것을 시작으로 계산하기도 하고 그래요. 어. 도솔천에 개현 수생하사 수생함을 생받음을 나타내사 보살행을 닦아서 대작불사, 어, 대불사를 지어사 무량색신과 무량위덕과 무량광명과 무량음성과 무량은사와 무량삼매와 무량지혜의 소행경계로 행할 바 경계로 일체 인천 마 범 사문 바라문 아수라 등을 섭취해서 대자무애하며 큰 사랑이 걸림없으며 대비가 구경해서 크게 어여삐 여기는 것이 완전해서 평등하게 일체 중생을 요익케 하되 혹영 생천하며 혹은 천상에 태어나게 하며 혹은 사람에 태어나게 하며 생인하며 혹 정기근하며 혹은 그 근을 육근을 청정하게 하며 혹 조기심하며 혹은 그 마음을 고르게 하며 순조롭게 하며 혹시에 설 차별 삼승, 차별한 삼승을 설하며 혹시에는 원만 일승을 또 설하기도 해서 복에 제도하여 다, 다, 아, 널리 다 제도해서 출생사 하나니 영출생사로부터 벗어나게 하나니 이것이 제일 광대한 불산이라. 아주 그 선명하고 간략하고 내용이 아주 어, 좋습니다. 우리가 이런 그 부처님의 행적을 이렇게 더듬는 거, 이게 그 내가 불교 공부를 여러 가지로 해보니까 아, 감정적으로 사람의 어떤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생애, 예, 거기에서 우리가 그 배우고 감동받고, 어, 왜냐하면 우리하고 제일 가까우니까, 어, 우리도 유사하게 우리가 그 삶을 걸어가고 있으니까, 그래서 부처님의 생애를 일단 딱 이렇게 세워놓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부연 설명하고 또 우리하고 다른 점들을 또 거기서 이제 또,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연구해가지고 그것을 또 이야기하고 하는 거, 그게 아주 제일, 어, 사람들에게 감동을 줘요. 어, 느낌이 좋아. 그게 아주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 이런 것들도 보면은 아, 그렇잖아요. 앞으로 더 좋은 게 나옵니다. 강신불사라, 정신을 내리다 어디로? 어, 마야부인 태중으로 정신이 들어가는 거, 그걸 강신이라 그러죠. 불제 일체제불의 도솔천으로부터 <clears throat> 강신 모태하사 정신을 모태에 내리사대. 예. 그 이제 정신이 말하자면 우리의 그 시기, 예, 시기 모태에 들어간다 하는 것입니다. 음. 구경삼매로서 관수생법이, 수생하는 법이 환과 같고 화와 같으며 그림자와 같고 허공과 같으며 열시염 더운 날 아지랑이와 같음을 관하사. 수생하는 법이 그렇다 이거예요. 우리가 수생하기는 했어. 그렇지만 수생하는 도리가, 수생하는 이치가, 사람으로 태어나는 이치가 뭐예요? 또 분명하게 뭐 꼭 집어서 이것이다라고 할 게 뭐 있어요? 계속 변화무상하니까 여화, 여, 여환, 여화, 여영, 여공, 여열시염 하니까, 어, 일체 존재가 그렇지 아니한 게 어디 있습니까? 어, 일체유법 여몽환포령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수락이 수하여 낙을 따라 받아서 아, 무량 아, 무애해서 한량없고 걸림이 없어서 무댕법에 들고 또 무착지를 일으켜서 집착이 없는 지혜를 일으켜서 이욕 청정하여 아, 욕을 떠나 청정해서 광대 묘장엄장을 성취하면 최후신을 받으사 최후신을 받으사 주 대보 장엄 누각하여 대보 장엄 누각에 <clears throat> 머물러서 그 최후신을 받, 받는다고 하는 것은 더 이상 이제 인간의 몸을 받아서 태어나는 것은 이제 끝났다는 뜻이죠. 그래서 불사를 지어사대 혹은 실력으로서 불사를 짓고 혹은 정령으로서 불사를 짓고 혹은 신통을 나타내서 불사를 짓고 혹은 지일, 지혜의 태양을 나타내어서 불사를 지으며 혹은 제불, 광대, 경계를 나타내어서 불사를 지으며 혹은 제불, 무량 광명을 나타내어서 불사를 지으며 혹은 무수한 광대 삼매에 들어가서 불사를 지으며 혹은 저 모든 삼매로조차 일어남을 나타내어서 불사를 짓나니. 그러니까 하는 일이 뭐 불사 아닌 것이 없습니다. 어, 전단향으로 어, 불상을 조각하는데 불상만 전단 향기가 나는 것이 아니고 깎아서 버린 예, 쪼가리도 전부 전단 향기가 나. 어, 그래요. 어, 그래서 부처님의 생애는 전부가 부처님이야. 또 우리가 사리를 예를 들어서 아, 부처님 사리, 부처님 사리 하는데 부처님 당시 때 부처님 사리라고 채취한 것이 우리가 요즘 큰 스님들 열반하시면 거기서 뭐 영롱한 구슬 그것만을 몇 개 주워가지고 사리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부처님 화장한 그 지역 땅까지 다 후벼 파가지고 뭐 타던 나무 조각 뭐 그 재는 말할 것도 없고 땅까지 땅, 흙, 돌까지 다 후벼 파가지고 전부 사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약간이라도 불기운이 간 모든 것들은 전부 서로 가져가려고 다툼을 하고 그랬었어요. 어. 그게 오늘날 어, 부처님 사리가 됐습니다. 어. 그 사리는 유골이란, 정확하게 번역하면 유골이란 뜻이니까. 음. 그러니까 유골을 그 화장했던 그런 그 주변의 모든 흙, 돌, 뭐 나무, 재 할 것 없이 다 같이 사리로 그렇게 보는 게 옳아요. 어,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게 무슨 뭐 구슬이냐 무슨 재냐 뭐, 어, 회색빛 뼈냐 그거 크게 어, 따질 필요 없습니다. 모시고 싶으면 그냥 아무거나 모시고 사리탑 하면 돼요. 어, 모시는 사람 마음이지. 음. 불자야, 여래가 그때 모태 중에 있어서 어, 일체 세상을 전부 이익하게 하고자 하사 가지가지로 시연해서 불사를 짓되, 소위 혹현 초생하며 혹은 처음 태어난 모습, 어, 애기 모습 그것을 나타내기도 하고, 혹현 동자, 장, 조금 자라가지고 동자가 된 모습도 나타내기도 하고, 혹현 제궁이라 궁전에서 이제, 어, 태자로서 이제 의젓하게 사는 모습을 또 나타내기도 하고, 혹현 출가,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해서 출가한 것을 나타내기도 하고, 어, 혹부현 성 등정각, 등정각 이름을 나타내 보이기도 하고, 혹현 전묘법륜, 묘법륜 굴리는 것을 나타내 보이기도 하며, 혹은 반열반에 드는 것을 나타내 보이기도 하사, 이와 같이 다 가지가지 방편으로 일체 방과 일체 망과 일체 선과 일체 종과 일체 세계 가운데 불사를 짓는 것이 이것이 제이 광대불상이라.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현생불사라, 생을 나타내는 불사라. 불자야 일체 재불이 일체 선업이 개의 청정하며 선업이 다 이미 청정해졌고, 일체 생지가, 어, <clears throat> 개의 명결하며 태어난 지혜가 다 이미 명결하며, 또 생법으로서, 생법으로서 유도 군미하여 온갖, 어, 미혹한 중생들을 유도해서 연기개호하사 그러하여금 다 깨닫게 하사 구행 중선하여 온갖 여러 가지 선행을 갖추어 행해서 중생을 위하는 고로 시탄왕궁하며 왕궁에 탄생하는 것을 보이며, 일체제불이 모든 <clears throat> 색욕, 궁전, 기약에, 색욕과 궁전과 기약에 개이사리해서 다 그런 것들은 다 사리 다 떠나버리고 무소 탐념하며 탐하거나 물들미 없으며, 또 항상 제유가 모든 존재가 공무체성이야. 모든 존재라고 하는 것은 텅 비어가지고 체성이 없음을, 어, 없어서 일체 낙구가 일체 즐길 거리가, 어, 실불 진실 모두 다 진실하지 아니함을 관해, 관하며 지정불개하여 부처님의 정계를 가져서 구경에 원만하며 모든 내궁의 처첩이라든지 처라든지 첩이라든지 시종을 살펴보고는 대비민을 내며, 어, 불쌍한 생각을 내며, 그 <clears throat> 부처님이 이제 그 출가할 때, 출가할 밤에 그 자기 놀던데 또 왕비 주변에 있는 시종들 이런 사람들을 이제 가서 살펴보고 출가하잖아요. 마지막으로 가보니까 막 그냥 술에 취하게, 취해가지고 이리저리 자빠지고 온갖 뭐 옷은 걸쳤는지 입었는지 말았는지 그런 모습으로 그냥 침을 질질 흘리고 어, 하는 그런 모습들을 다 돌아봤어요. 그 보니까 아이고 빨리 떠나고 싶은 거야 그만. 어, 인간이라는 게 결국은 어, 저것이 제일 호화롭게 잘 살고 즐겁게 사는 도리라고 생각하고 사니 이게 도대체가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냐. 그게 대비민이야. 어, 비자, 슬플 비자, 불쌍할 민자. 어, 비민한 생각을 그렇게 크게 내가지고서 처첩과 시종들을 보고는 그런 생각을 했어. 그래서 관제 중생의 허망불실하고 모든 중생들이 허망하다. 참 허망해서 실답지 아니하다고 하는 것을 관하고 대자심을 일으키며 큰 사랑의 마음을 일으키며 모든 세간이 무일가락함을 관하고 어, 대희심을 일으키고 자비희사가 여기 다 나오죠. 또 일체법에 심덕자재하여 마음의 자제함을 얻어서 대사 모든 것을 크게 다 버린다고 하는 것을 일으키며 <clears throat> 구불공덕하사 부처님의 공덕을 갖추어서 현생 법계하여 어, 법계에 현생해서 번듯이 태어나서 신상이 원만하고 권속이 청정하되 일체 모든 것에 계무소청하며 다 집착한 바가 없으며 수리엄으로 유를 따르는 소리로서 어, 유를 따르는 소리로서 중생을 위하여 연설하사 영어 세법에 하여금 세상법에 심생염리하고 깊은 어, 아, 아주 실, 싫어서 떠나야 되겠다고 하는 그러한 것을 깊이 내고는 여기 소행하여 그 행하는 바와 같아서 시소득과하며 얻을 바의 과를 보이며 또 부의 방편으로 다시 방편으로 수응교화하사 아, 응당 교화할 바를 따라서 성숙하지 못한 사람은 성숙하게 하고 이미 성숙한 사람은 해탈을 얻게 하고 그래서 불사를 지어서 하여금 퇴견치 않게 하며 다시 광대한 자비의 마음으로 항상 중생을 위해서 가지가지 법을 설하며 또 삼종 자재를 <clears throat> 시연해서, 요건 뭐 신구의 삼업이 삼종 자재인가 모르겠어요. 해서 연기 <clears throat> 개호하며 그로하여금 개옥케 하며 심덕 청정하여 마음이 청정함을 얻어서 수처 내궁하여 비록 내궁에 처해서 중소 함도나 대중들이 다 쳐다보는 바이긴 하나 어, 일체 세계 중에 시작 불사하사 어, 불사를 베풀어 지어사 대지혜와 대정진으로 가지가지 재불 신통을 시현하사대 무애무진하여 항주 삼종 교방편 <clears throat> 업을 어, 업에 항주하나니 소위 신업과 구경청정하며 신업이 구경청정하며 업이 상수 지혜의 행하며 항상 지혜를 따라서 행하며 의업이 심심하여 무유장애니 장애가 없으니 이것이 방편으로 중생을 이케 하는 것이 이것이 제삼 광대불사니라. 그 다음에 출가불사라. 불자 일체 <clears throat> 재불이 시 종종 장엄 궁전의 처함을 보이사 관찰해서 염리하여 싫어서 떠나 어, 뭐 여러 가지 장엄한 그런 그 궁전에 있다 하더라도 끝까지 그 궁전 뭐 하루 이틀 살아보면 뭐 끝이지. 그 다음은 뭐 어, 그게 늘 그건데. 음. 그래서 사이 출가라. 그것을 버리고 출가해서 사욕 중생으로 중생으로 하여금 요지 세법이 세상법이라고 하는 게 다 망상이라. 어, 전부 망상으로 그냥 좋아하는 것이다. 어, 무상폐괴하여 무상하고 폐괴할 것이라고 어, 여겨서 알아서 심기 염리하여 깊이 염리 싫어서 떠남을 일으켜서 불생염착하며 물들고 집착함을 내지 아니하며 영단 세간 애착 번뇌하고 세간의 탐착과 탐해와 번뇌를 영단하고 청정한 행을 닦아서 중생을 이케 하나니, 예, 당 출가시에 마땅히 출가할 때 사속 <clears throat> 위하고 속사, 속가의 위를 다 버려버리고 머리도 깎아버리고 좋은 뭐 옷도 어, 다 그, 어, 주고 어, 그랬잖아요. 어, 주무쟁법하며 다툼이 없는 어, 갈등이 없는 법을 법에 주해서 만족 무원 무량 공덕하며 무원 원이 없고 아무런 바라는 바가 없고 어, 또 한량없는 공덕, 어, 본원이 무량 공덕, 본원이 한량없는 공덕에 만족하며 대지혜 광명으로서 세간의 어둠을 소멸해서 모든 세간 무상복전을 위해서, 모든 세간의 무상복전, 최고하는 복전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상위 중생하야 항상 중생. 그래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고 부처님을 위하고 하면은 전부 다 잘 살잖아요. 무당도 부처님만 모셔놓으면 그만 안 굶어. 어, 다 잘 살아. 어. 그렇습니다. 세간의 복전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부처님 자체가 항상 중생을 위해서 찬불 공덕하여 부처님의 공덕을 찬탄해서 하여금 어, 불소에 부처님 처소에서 식재 선분하며 선근의 근본을 심으며 지혜의 눈으로서 진실한 뜻을 보고 다시 중생을 위해서 찬설 출가가 출가가 청정무가해서 청정해서 허물이 없어서 영덕 출리하여 영원히 출리를 얻어서 어, 장위 세간 지혜 고당이 길이 세간의 지혜의 높은 깃대가 된다고 찬설 찬탄해서 설하는 것이 이것이 제사광대불상이라. 음, 참 좋은 내용입니다. 그래 부처님 생애에다가 어, 맞춰가지고 계속 부연 설명하고 부연 설명하고 하는 게 제일 그 보통 사람들에게 감동을 많이 주는 포교예요. 어. 그 아주 현학적인 아주 고준한 소리만 해봐야 본인도 잘 모르고 듣는 사람은 더 모르고, 음. 그런 그 경우가 참 아, 많아요.